언론 비상시국회의 제30차 성명, 언론 테러 겁박한 황상무 시민사회수석을 즉각 파면하라. 황상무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비서관이 과거 군사정부 시절 언론인 테러 사건을 들먹이며 언론을 겁박했다. 일개 대통령실 참모가 언론을 향해 물리력을 동원, 재갈을 물릴 수도 있다고 겁준 셈이다. 황 수석은 대통령실 출입기자들과의 점심자리에서 느닷없이 MBC는 잘 들어 라고 한 뒤에 노태우 정부 당시 군이 조직적으로 벌린 오홍근 중앙경제신문 사회부장 테러 사건을 들먹였다. 과거 정부의 비판적인 기사를 쓴 기자가 테러를 당했다는 취지로 한 말이라고 한다. 문제의 그 발언을 한 자리엔 당사자인 문화방송 기자도 있었다. 왜 MBC는 잘 들으라고 했느냐라는 MBC 기자의 질문에 그는 농담이었다고 둘러댔다. 하지만 상식적으로 MBC를 포함해 정권의 비판적인 보도를 하는 기자와 언론을 겨냥한 게 아니라면 기자들 앞에서 이런 말을 했을 리가 없다. 더욱이 그는 기자와 언론을 잘 아는 한국방송 기자 출신이다. 앞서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종섭 전 국방장관의 호주 대사 임명을 다룬 MBC의 보도를 공수처와 야당 좌파 언론이 합작한 정치 공작으로 규정하고 좌파가 놓은 덫에 우리가 제대로 걸린 것이라고 말했다. 이로써 이종섭 대사에 반대하는 호주 교민들도 좌파 시위꾼으로 매도했다. 황상무의 이번 발언은 대통령실의 이런 상황인식과 별개라고 생각하기 어렵다. MBC는 잘 들어 라는 그의 말은 폭력과 협박이 몸에 밴 조폭의 언어다. 대통령의 비서, 더욱이 시민사회 수석이 출입기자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특정 언론을 향해 조폭을 연상시키는 발언을 한 것은 이 정권의 언론관이 조폭적이라는 걸 웅변한다. 이 정부 들어 시민사회 수석은 우익단체도 관리하고 있다. 그의 말은 테러 사주로 해석될 소지도 있다. 황상무는 또 5.18 민주화 운동과 관련해서도 계속 해산시켜도 하룻밤 사이에 네다섯 번이나 다시 뭉쳤는데 훈련받은 누군가가 있지 않고서야 일반 시민이 그렇게 조직될 수 없다. 배후가 있다고 의심이 생길 순 있지 라고 말했다. 배후 운운에서 북한의 5.18 개입 가능성을 거론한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은 황상무 수석을 즉각 파면하라. 비뚤어진 언론관, 왜곡된 역사관을 가진 인물을 참모로 쓰는 건 대통령도 똑같은 언론관, 역사관을 갖고 있다는 걸 주권자인 국민에게 인증하는 것이다. 제4부로 불리는 언론의 제1의적 존재 이유는 권력의 감시와 비판이다. 이를 부인한 황상무를 즉각 파면하지 않으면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은 이번 40 총선에서 깨어있는 시민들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언론의 위기는 민주주의의 위기이다. 2024년 3월 15일 언론 탄압 저지와 언론 개혁을 위한 비상시국회의.